아직도 못다한 사랑, 이제 전주에 이어서 노래 부분의 반주 강의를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이 곡은 이제 슬로우 락이죠. 즉, 셋잇단음표로 이루어진 4분음표가 4개, 그래서 12비트가 되겠습니다. 한마디에 가장 기본적인 아르페지오 두 번으로서 마무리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첫 마디 같으면 오늘 또 그 다음 B7 갈대 밭 이렇게 진행하면 되겠죠. 자, 두 번째 마디 태. 자, 두 번째 마디에서 네 박자가 온전히 쉬는 마디가 되겠죠. 이런 경우에 뭔가의 양념, 즉 추임새가 필요한데요. 이걸 이제 어떤 스케일이나 멜로디, 애드립, 오부리 선율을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만, 전 여기서 이제 무거운 베이스 진행으로 조금 편곡해 봤습니다. 예, 딴, 따딘, 딴 베이스의 변화를 주었습니다. 아주 쉽죠? 6, 3, 2, 1, 2, 3번 줄 치는 대신에 6번 줄에 솔, 그 다음에 이제 5번 선의 베이스 시, 다시 6번 줄에 솔, 이렇게 진행이 되겠죠. 오늘 또 갈대 밭에 저 홀로 우는 새는. 자, 여기 이제 홀로 우는 새는 12번째 마디에서 추임새를 이제 제가 삽입을 했습니다. B7에서 자, 5, 3, 2, 1, 2, 3 아르페지오 퉁겨주시고 3번 선에 눌러져 있는 라를 퉁기자마자 두 칸 올라와서 시까지 끌고 오겠습니다. 땅 하고요. 그리고 같은 칸 2플랫의 2번 선에 같은 칸이죠. 4플랫의 레샵을 눌러서 그리고 개방현의 미, 그리고 파샵, 개방, 다시 레샵. 자, 연결해 볼까요? 새는, 그리고 땅 치면서 다음 마디로 넘어가죠. 내 마음을. 자, 여기서 이 코드는, 자, 저는 이제 아르페지오를 하니까 13번째 마디에, 즉 추임새 끝나고 난 다음에 아무것도 누르지 않고요. 그냥 땅, 내 마음을 할 때도 이 코드지만 집게 손가락 하나만 솔샵에 눌러서 을, 이렇게 그냥 편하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알았나봐 A 마이너, 자, 계속 이제 평범하게 진행합니다. 자, 쓸쓸한 바람에, 자, 바람에도 B7 5, 3, 2, 1, 2, 3 다 쳐주시고요. 그대로 새끼손가락으로 C까지 7플랫까지 밀고 가서 역시 이제 물결 모양이 있죠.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밴딩 C와 그 다음에 도, C 이 부분을 C, 도, C 쳐도 되겠습니다만 밴딩이 좀 더 끈적하게 멋이 있겠죠. 그래서 박자를 이렇게 빨리 하면 안 되죠. 박자가 온전히 C, 도, C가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밴딩은 자, 여러 번 이제 얘기했습니다만 엄지의 그립이 올라와서 손을 이렇게 막아줘야 하겠죠. 그리고 나머지 손가락들도 전부 1번 선에 전부 다 눌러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C 당겨서 C, 도 정도. 너무 많이 휘게 되면 이상해지죠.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해서 반음 도만 올라가게 합니다. C, 도, C, 따, 아 안으로. 그리고 라, 파, 샵, 그 다음에 솔 미끄러지겠습니다. 그리고 아득히 밀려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겠죠. 자, 그러면 쓸쓸한 바람에 15마디, 16마디 연결해 보겠습니다. 쓸쓸한 바람에 아득히 밀려오는, 마찬가지죠. 또렷한 그 소리는. 자, 여기 이 마디 20마디네요. B7은 B7 코드를 누르고요. 오른손의 아르페지오 줄을 조금 변화를 줬어요. 5, 4, 3, 2, 3, 4로. 네, 구성을 좀 바꾼 거죠. 그리고 이제 1번 줄로 건너가서 1, 2, 3, 그 다음에 2, 3, 4. 네, 이렇게 해서 아르페지오에서 줄을 약간 바꾸는 그 간단한 변화를 통해서 똑같이 5, 3, 2, 1, 2, 3, 5, 3, 2, 1, 2, 3 보다는 변화를 주었죠. 네, 그래서 이 탑톤이 C와 파샵과 C로 바뀌는 간단한 변화를 한번 여기서 아이디어를 내봤습니다. 또렷한 그 소리는. 네, 그 다음에 잃어버린 자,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는데요. 21마디는 E 마이너 역시 왼손 이제 전부 개방으로 잃어버린 할 때 이제 역시 집게 손가락 하나만 솔샵에 이렇게 해서 이 코드의 이제 음향이 나오게. 자, 여기서 이제 6, 3, 2, 1까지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베이스 워킹을 하겠습니다. 파샵, 솔샵. 네, 이렇게 해서 박자를 좀 먼저 채우게 되겠습니다. 그럼 21마디를 들어보시면 그리고 이제 그 옛날에 하는 22마디 A 마이너로 가면서 5번 선이 이제 루트음으로서 나오게 되죠. 네, 이렇게 해서 베이스 런, 베이스 워킹의 또 그런 맛을 여기서 한번 낼 수 있겠습니다. 자, 잃어버린, 잃어버린 그 옛날에 행복이 젖어 있네. 자, 24마디는요. 역시 E 마이너니까 전부 개방현으로서 6, 3, 2, 1, 2, 3. 자, 1번 선의 미에 제가 이제 음표에 동그라미를 했죠. 네, 그렇게 해서 조금 이 음들이 드러나올 수 있게. 그 다음에 파샵, 그리고 다시 미. 네, 그래서 이 24마디는 파샵을 누르면 E 마이너에서 add 9이라는 코드가 되죠. 굳이 add 9 표시를 하지 않았습니다만 이제 미, 파샵, 미, 이제 top tone의 변화를 이제 주는 것이죠. 네. 외로움에 지쳐버린. 네, 그리고 계속 진행이죠. 내 마음을 어떻게 말로. 자, 그 이후는 이제 전혀 반주에 변화를 주거나 뭐 추임새를 넣거나 할 수 있는 그런 여백이 전혀 없기 때문에 평범하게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맨 마지막 1절이 마치죠. 아직도 못다한 사랑 32마디 마쳤습니다. 랑. 네, 그리고 이제 빠르게 긁고 난 다음에 뭐 이렇게 하시든 아니면 이제 내 손가락을 사용해서 빠른 아르페지오를 하시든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간주가 나오죠. 이제 간주는 전주와 완전히 똑같습니다. 100% 똑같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릴 필요는 없겠고요. 역시 간주도 이제 제가 편곡한 악보에는 미솔라 이렇게 나와 있죠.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전주처럼 이렇게 하셔도 되겠고요. 아니면 악보대로 네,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겠고요. 이렇게 해서 세뇨로 가서 2절을 쭉 다 해주시면 1절과 완전히 똑같겠습니다. 그리고 31마디 아직도 못다한 사 2절로 했죠. 그리고 한마디 건너뛰겠습니다. 건너뛰어서 33마디 랑. 자, 이제 원 음원을 들어보게 되면 이제 솔개 트리오의 노래는 그렇게 끝이 나죠. 돌아와요 아직도 못다한 사. 그리고 33마디 랑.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후주가 나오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마치게 되는데 굳이 그 부분까지는 제가 편곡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냥 이제 실제로 노래를 부를 때는 이렇게 되겠죠. 아직도 못다한 사. 그리고 33마디로 왔습니다. 랑. 그리고 후렴을 한 번 더 하죠. 아직도 뭐, 여기서 그죠? 정리하면 되겠죠. 못다한 사. 그리고 랑 하면서 이제 여기 편곡이 되어 있는 구성음 랑, 그리고 좀 쉬었다가 이렇게 해서 하모닉스로 맞춰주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아이디어로 맨 마지막 엔딩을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맨 마지막 엔딩 부분 볼까요? 32마디 31에서 건너왔습니다. 31마디 아직도 못다한 사랑 후렴 아직도 느리게 갔죠. 못다한 사랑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E 마이너에서 랑 좀 쉬었다가요. 그대로 5번 선 C, 4번 선 미, 그리고 이제 미끄러져 주시고요. 파샵으로. 그리고 솔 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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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선 7플랫의 파샵, 그 다음 파플랫의 솔, 건너가서 C, 그리고 쭉 밀고 갑니다. 그죠? 밀고 가서 레샵까지. 네, 번호 마이너스 1번이 앞에 붙었네요. 저 뒤에 붙어 있어야 하는데요. 네. 자, 그래서 1번으로 쭉 가이드 핑거로서 끌고 왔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좀 밴딩을 통해서, 그죠? 이렇게 조금 이게 장식을 해도 좋겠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그리고 harmonics 1번, 2번, 3번 선에 12 플랫이니까 소리가 아주 쉽게 잘 납니다. 그리고 빠른 아르페지오로 따라랑, 아니 엄지로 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직도 못다한 사랑, 아주 매력적인 멋있는 곡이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해봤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또 다음에 멋있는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